근데 지금 엄마가 오늘은 처음 하나님을 믿게 된 동기에 대해서
음, 음,
음.
쓰신 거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방학동이라는 데서 살았거든요. 방학동에서 살 때다. 믿음이 없는 죄 많은 나에게 믿음 주셨다. 하루는 텔레비전을 보는데 여의도 광장에서 큰 집회가 있었다. 그때 그 광경을 보는 순간 무언가 바늘귀만큼 내 마음에 닿는 게 아닌가. 나보다 훌륭한 분들도 무언가 있으니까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무엇이기에 안 믿어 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게 아닌가. 그때부터 앞집 집사님 따라 은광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다. 한숨 돌릴 여유조차 없던 파란만장한 내 생애가 믿음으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나를 위로해 주셨다. 나는 눈 감고 하나님을 불렀다. 정말로 가득 찬 내 마음속에 무엇인가 솟구쳤다. 나는 결심했다. 외롭지 않다. 하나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다. 내가 뿌린 씨앗은 내가 가꾸고 거두어야 한다. 이것이 인간으로서의 의무요 당연한 일이다. 9번 쓰러져도 오뚜기같이 10번째 일어났다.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과 징계를 통해서 정금같이 쓰려고 그러한 연단을 주신 거다. 삶은 주인공 봄날에 주인공은 바로 나로 생각하자. 삶의 중심에 서자. 내 자신이 물러나지 말자. 낙심하지 말자. 용기를 잃지 말자. 내 위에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니까. 하나님은 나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좌절감에 빠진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새 희망과 하늘나라 소망을 주셨다. 눈물 흘리며 간구하던 모든 것을 응답해 주셔서 온 가족이 구원받아 믿음 생활 잘 하고 있다. 끝입니다.
아.
그러니까 저는 교회를 제가 중학교 때부터 혼자 다녔는데 저희 엄마는 안 다니셨거든요. 근데 제가 미국에 근데 결혼을 하고 이제 미국에 와서 있는 동안에 엄마가 이렇게 믿음을
음.
믿기 시작하신 거예요.